제작진보다 참가자를 더 배려하는 프로젝트 배우 서바이벌 오디션쇼 뜨자. 안녕하십니까, 뜨자맨 피터리 감독입니다. 오늘 사 라운드 미션 영상으로 제가 직접 도전자들의 연기를 분석하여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미션 영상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현장 상황 등을 소개하여 저희 모든 배우들이 얼마나 힘든 조건 속에서 영상 속 연기를 완성했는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칠백칠십 명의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오천백팔십팔 명의 앱 회원 가입자 여러분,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 뜨자맨은 열정을 가진 모든 도전자가 뜨는 그날까지 열심히 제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 결과 앱 회원 이십 점, 전문가단 삼십구 점, 합 오십구 점. 이 라운드 결과 앱 회원 십육 점, 전문가단 삼십구 점, 합 오십오 점, 누적 점수 백십사 점으로 현재 십칠 위입니다. 어, 신혜리 배우의 심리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인간의 성격을 아홉 가지로 분류하는 애니어그램 성격 유형 검사에서 에이엑스, 즉 칠 번 유형, 열정적인 사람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만큼 신혜리 배우는 쾌활하고 성취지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. 그의 성격과 맞는 심리 테스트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
진짜예요. 아니, 우리 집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필름이 끊겨서 기억도 안 나고. 어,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, 선생님이 집에 데려다 주셔야 돼요. 저 안 그러면 막 사고로 콱 죽어버릴지도 몰라요.
여자는 어떻게든 남자의 차에 오래 타 있으려고 남자 앞에서 술 취한 척 횡설수설하지만 남자는 여자의 거짓말에 속아주지 않습니다. 오히려 여자에게 집이 어디냐고 물어보면서 여자를 차에서 쫓아내려고 하고 있죠. 다급해진 여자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면서 남자를 설득시킬 수 있을 만한 거짓말을 지어내려 노력합니다. 남자의 눈치를 살펴보며 안절부절 못하는 여자의 상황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두 마디를 통해서 우리 신혜리 배우는 시청자의 집중력을 아주 효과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. 상당한 고급 연기입니다. 예선 이 차전으로 펼쳐졌던 조별 연기에서 신혜리 배우는 단연 으뜸가는 연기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. 신혜리 배우의 연기는 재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근데 왜 재미있었을까요? 그 이유는 그녀의 감정 전달이 명확했기 때문입니다.
그거 내가 사줄게, 사줄게. 가자. 아, 내가 거지야?
이 장면은 친구가 핀 선물해주겠다고 하자 내가 거지야! 라며 예민하게 화를 내며 걸어가는 장면입니다. 표정, 말투, 몸의 움직임이 모두 신혜리 배우는 아주 자연스럽습니다. 특히 몸의 움직임, 더 자세히 말해서 동선의 경우 단순히 감독이 시켰기 때문에 움직이는 의도가 없는 움직임을 보이는 배우들이 간혹 있습니다. 하지만 연기를 잘하는 우리 신혜리 배우의 경우 동선의 이유, 그 자리를 잠깐 피함으로써 분위기를 전환하고자 하는 감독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고 연기를 했습니다. 굿입니다.
저랑 부딪힌 여자애 딱 제 이상형이거든요.
아, 아니, 다 늙은 아줌마가 무슨 이상형이라고.
아니, 아줌마 말고 그 여자예요.
어, 그, 그래, 그 여자애.
이 장면은 제가 선택한 예선전 조별 연기의 베스트 장면입니다. 이 장면에서 신혜리 배우는 마법 같은 일에 의해 잠을 자고 일어나면 몸이 소녀, 소녀로 변하는 아줌마를 연기했는데요. 이 장면에서 그녀는 본인이 남자의 이상형이라는 말에 순간 설렘을 느끼다가 현재 자신의 몸이 아줌마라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멋쩍고 씁쓸해하는 모습을 아주 잘 표현했습니다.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을 하는 남자를 피해 일어나는 동선과 표정도 명확합니다.
어떻게 아시죠?
아, 요 장면은 좀 안타까웠죠. 초점이 살짝 나갔습니다. 어, 영상미로 배우의 연기를 받쳐주고 싶었는데 이때 해가 지는 상황이어서 어, 좀 아쉬운 영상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제한된 시간 내에서 너무 많은 촬영을 하다 보니 일일이 확인하고 재촬영을 하지 못했었습니다. 신혜리 배우 미안합니다.
알고 싶어요. 인간해지시면 수갑을 채우고 싶고 영원해지시면 그 이유를 알고 싶어요.
아, 넋을 잃고 보게 됩니다. 진짜 영양사의 포스가 느껴집니다.
나 그쪽 마음에 들어요.
신혜리 배우 방탄조끼를 혜성한테 그냥 넘기지 않고 잠깐 잡고 있다가 혜성의 시선을 뒤로 끌어놔서 마음에 들어요 라고 말하고 조끼를 넘겨줍니다. 자칫 어리숙한 배우라 할지라도 소품을 이용하여 시선을 가져올 줄 아는 감각이 있는 배우죠. 신혜리 배우의 고급 연기 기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센스 있고 명확한 감정 표현을 잘하는 신혜리 배우. 연기력이 뛰어난 신혜리 배우가 마지막 파이널 무대에 진출해서 그녀만의 명품 연기를 다른 배우들과 관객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정말로 기원하고 응원합니다. 여러분도 뜨자맨과 함께 신혜리 배우를 응원해주십시오. 지금까지 뜨자맨 피터리 감독이었습니다.
유튜브 영상 보고 구독과 좋아요.
에 다운받고 하트를 어떻게?
하트 하트 하트!